어, 붕대.
그 제주도 올레길에는
얼레, 얼레.
올레 올레.
그 KT 잘 터지나요?
음, 음.
KT?
네, 올레니까.
왜요? 아, KT 올레니까?
오케이.
<laughs> 뭔 말이야.
얼레, 얼레.
잘 터지죠?
아,
올레길이니까.
아.
그러면 갈래길은 없어.
자,
갈래길은 없어요.
아,
올레길만 있어요. 둘레길은 있어요, 또.
둘레길.
산 근처에 있는 걸 둘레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거기에서는 이제 호의가 넘치는 곳이죠.
예. 지리산 둘레길.
예, 호의가 되면 둘레가 된다.
<coughs>
예.
그래서 둘레길입니다.
둘레가 된다. 호의가 계속되면 둘레인 줄 안다.
음, 예, 예,
네, 그렇죠.
허리 둘레길.
<laughs>
그렇죠.
네.
아, 그렇네요.
아니 왜 진통제가 안 먹어져? 아니 진통제가 왜 붕대보다 무겁지? 아 무겁나?
그래요? 왜 그럴까요?
음,
고통을 덜어야 되기 때문에 무겁나 보네.
음,
고통을 덜어야 되니까. 피땀 눈물.
오케이, 붕대 오케이.
야, 근데 이거 괜찮다.
Blood, sweat,
이거 1등 할 수 있다.
음.
tears.
똥오줌.
똥오줌.
Here's Johnny.
못 가리죠?
야, 지금 37명 생존했는데 우리 편 2명이 살았어요?
일로 가자.
네.
집에 내려가자.
놀라운 일인데요?
어디로 가자고?
거기 한 발 쏘세요.
노란색.
거기 한 발 쏘세요.
야 근데 그 위에 차 있다.
어.
저 오른쪽 집에 차 있다.
재수 좋으면 맞추겠죠.
어디 있다고요?
그 원티드처럼
아,
애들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힘을 줘서 팍 치면 이렇게 총알이 휘어서 들어가지 않나?
어, 요렇게. 아, 근데 진짜, 진짜 이거 있어요.
팍 하면서.
이렇게 끌어치기라고 해서 이게 딱 차면 총알 휘어서 맞거든요.
아, 있어요? 뭐 당겨치기, 끌어치기 다 있어요, 여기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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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구마구처럼 뺏겼네, 마구마구. 오, 차 움직인다!
타고 간다, 타고 간다.
뭐야? 네, 감사합니다.
위로 올라갔나? 아, 걔 아까
아저씨 봄이
음,
그 버기 보기 본 건데 탄지는 몰랐네.
오면 새싹도 자라고 그런데 아저씨 머리는 왜 안 자라요?
제가 아까 쏘라고 했잖아요.
어딨어? 갑버기 어디 갔어?
저기 집에.
갑복이는 이사하고 있어요.
응.
아, 이상하고 있어. 응.
왜 안 잘할까?
저 집으로 이사했어, 지금.
왜 안 자랄까?
저 집으로.
어, 집 좋네.
왜
3층
야, 이거
안
가셨네.
혁준상 근처 집으로 이사
자랄까?
예,
갔네요. 아까 혁준상 있었잖아요.
왜?
어.
봄이 되면 새싹도 자라는데 내 머리는 왜 안 자랄까?
여기도 얼마인가요? 같이 살려면 60만 원씩 내야 되나?
아, 있다, 있다, 있다. 아직 있다.
갑복이,
왜 안
사람 있다.
어, 있어, 있어.
자랄까요?
지금 차 소리 들리고.
차 두 대야, 이거. 앞에 차 죽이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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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관전버그 뭔데, 이거?
오, 좋아, 좋아. 우와!
오, 뭐야, 뭐야.
와!
뭐 맞추는 거야, 지금?
와!
나무로 숨어.
나만 숨으세요.
야,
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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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피 튄다, 피 튄다.
기절, 기절!
좋았다.
앞으로! 돌 가서 죽여, 지금.
기절.
앞으로 갈게.
못 살리게.
기절.
응, 아니, 근데 아니, 고춧가루가 아니고, 저 한 대 차 한 대 도망갔거든.
고춧가루 뿌려, 고춧가루.
쟤들 언덕 넘어온단 말이야.
예. 야, 두 개.
어.
타올라라.
야, 쟤네 이제 동료가 있는 쪽으로 기어갈 거야.
야, 예.
아, 죽었어.
아, 못 뛰어가, 못 뛰어가.
그 약간 이제 그거지. 먹이를, 오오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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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 사망, 사망.
아, 사망.
아, 잠깐만, 얘 스쿼드지, 지금.
와, 좋다.
듀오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 둘이, 그러니까 아까 차 한 대 갔잖아. 도망갔잖아, 그냥.
갔네?
총도 있다,
아, 두 명은
얘
총도 있다.
갔어. 얘네들 버리고 갔어.
버리고 갔네.
어.
기가 막히네요.
아니, 지금 내가 텐데 그 고춧가루 다 뿌린 거를 혼자서 다
예.
아, 원래 고춧가루만 뿌리면 안 돼.
막 다 쳐가지고 킬딸 치고.
요리를, 마무리를 해야지.
그래요?
요리를 해야지. 너 고춧가루만 먹을래?
어차피 그 킬대덧이 없잖아요.
예?
킬대덧이 어차피 없잖아요.
아유, 그 킬을 하면 저기 경험치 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요?
예.
오르면 뭐가 돼요?
그 총알 좀 더 부드럽게 나가요.
오.
어. 약간 살살 쏘면은
그래서 자동님이 잘하시는구나.
예, 예.
별로 안 아픈 거랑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어쩐지 내가 쏘면 안 맞더라, 잘.
그러니까 아직 그 킬딸을 덜 쳐가지고.
그 침착맨님.
야, 이거 차 터질 것 같은데 이거라도 타자.
침착맨님.
아, 안 타도 되겠다, 안 타도 되겠다.
예, 예, 예.
이거 자기장 맞는 가로시 성대모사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냥
아, 예, 한번 해주세요.
알았어요. 기다려보세요.
뱅기요, 나 뱅기.
쓰라! 네가 날 이렇게 만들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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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아, 씨, 깜짝이야.
됐죠? 약간 비슷하지 않아요?
지금
완전히 비슷하진 않아도 한 2% 정도 비슷하지 않아요?
벼락 맞고 있는 중인가요?
음,
네, 벼랑 지금 가로시 된 거죠, 그러니까.
좋네요. 그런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에코 키면 돼요, 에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마이크 이펙트 키면 돼요.
에코? 그런 건 마이크 좋은 거 써야 되나 봐요.
음.
그 와중에 사망하셨어요.
왜? 말을 하면 어떡해.
뭐야, 전멸했네? 아, 이거 나 때문에 그런
아니,
김도인 때문에 죽었어.
거 아니지?
김도인 때문에, 아니, 100% 예,
김도님이 그거 해가지고 사플이 하나도 안 됐어요.
아, 그래요?
김도인 때문에 100%. 예.
아, 여기서 이제 내 탓하는 그런 타이밍인가, 이거?
아,
아니, 지금 총알이 날라오는데 지금 가로씨 지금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하면서 울려가지고 하나도 안 들려.
진짜, 어, 아, 진짜, 진짜, 김벌레 대자체.
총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괜찮네, 괜찮네.
김벌레 그 자체.
그래. 그 내 탓인 걸로 하자.
어,
괜찮네.
자동님 지금 화나셔서 말씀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니까.
아니, 저 지금 머리 말려야 돼서. 안 그러면 저 탈모가 나.
그 정도로 화가 났다는 거예요. 머리를 말려야 될 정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머리에 이제 불 나가지고 물 뿌렸거든.
예.
너무 화가 열 머리, 성질이 뻗쳐가지고.
그냥 성질이 그냥 확.
예, 확 뻗쳐서. 예. 원래 그 모근이 열 받으면 탈모가 일어나는 말이죠.
저 박았습니다, 박았습니다. 저 박았습니다.
응, 했어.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는데 김도 형님은 그걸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떤 거요?
침벌레님, 그 레디 좀 박아주세요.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예.
어떤 거요?
번개에 맞은 초갈.
초갈이요?
아, 번개 맞은 척할.
번개 맞는 초갈이요?
예, 그거 잘하실 것 같아요. 번개 맞은 초갈.
어떻게 번개 맞아야 되지? 약간
쓰라라고 싸우는 거죠, 초갈이.
<laughs> 그렇죠.
똑같이.
목소리 좀 떨어야 되나요?
아.
그 목소리 두 개로 하시면 돼요.
아, 두 개로요?
준비됐어? 난 아직인데.
그냥 침착맨님이랑 둘이 같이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 그러니까 그,
저는 울리는 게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 가로시아.
제가 다음에 김도님 합방을 할 때 그때 같이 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제가 얼짱 쭈꾸미 준비해 놓을게요.
아.
잠깐만요.
야, 가로시하고 초가라고 손잡고 있다가 이제 당한 거죠.
다 네가 자초한 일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위치 TV 침착맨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
트위치 TV 침착맨 많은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트위치 TV 침착맨.
침착맨님, 그 어렸을 때 어떤 치킨 많이, 많이 드셨어요?
예. 저는 진짜 그것만 먹었어요.
페리카나?
멕시칸.
멕시칸?
예.
아, 멕시칸 아시는구나.
멕시칸이 어이 멕시칸 있고 아이 멕시칸 있잖아요. 아시죠?
예, 멕시칸이랑 멕시칸.
전
예.
아, 뭐야, 두 개가 있어요?
예, 어이 멕시칸은
짜바리가 있어?
아, <clears throat>
아니 그게 있어.
저는 아이 멕시칸을 먹었어요.
그 닭이 닭을 먹고 있는 그 멕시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아, 그래?
Cannibal인데 cannibalism?
우주보안관 장부 멕시칸이 있었어.
아, 멕시칸이 두 가지가 있었어?
여기 어때요? 여기 소스 어때요? 소스.
오케이.
소스로?
소스, 그 보통 이걸 밀리터리 베이스라고 하죠. 밀베라고 합니다.
아, 멕시카나.
밀베라고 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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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멕시칸.
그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갑니다.
나 소스노카를 읽은 사람 처음 봤어.
저 끊겨요. 끊겼어요.
역시 침착하게 읽으셨네.
소스노프카. 아우, 나 어제 그
소스 넣어볼까?
저 지금 그거 같아요. 드래곤볼 그 손오공 걔 누구야? 나무랑 싸울 막 내려가는 거.
오.
프로그램.
그 나무라고 하면 그 천하제일 무술대회에 나온 걔 말하는 거.
예, 그 위에서 그 구름 뚫고 내려, 그 나무가 그 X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요.
걔가 약간 그 어디지? 약간 인도 캐릭터 아니야? 맞죠?
맞아요. 저 위에 있는데 탑? 탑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그러니까 여기 이제 부목충들이 만든 섬이죠. 소스 넣어볼까?
같이 하자. 똘똘랑 같이 하자. 이거 나야 이거.
올라가, 올라가. 내가 보고 있을게. 밑에 올라오는.
야, 총이 없어. 올라가 있는 애 있는 거 아니야? 그래, 그 X자로 이렇게 팔.
살고 싶으면 총을 버려라. 살고 싶으면 총을 버려라. 살고 싶으면 총을 버려라.
어.
미친놈 붙었네.
싸이가.
아씨.
나 서울 싸이가 대학 입학한다.
아, 내 팔자야.
아, 살려줘!
아.
짜동맨! 아, 네. 내 서울 싸이가 대학에 입학해서 내 죽이러 간다, 지.
서울 사이가 대학을 다니고
서울사이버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신화 시작됐다.
나의 킬링 시대 시작됐다.
짜동맨!
나 지금 수동됐어, 수동.
서울사이버대학을 다니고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쏴야 돼.
아니야, 올라갈 거야. 계단 타고 올라갔지.
아, 왜 안 맞아?
아, 올라왔네, 벌써. 올라왔네. 얘가 내 시체를
안 죽이고 뭐해?
고춧가루!
밟고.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고춧가루 쪽쪽 뿌렸고. 고 넘어
뭐야, 약간 왜 오른쪽으로 쏴야지. 나 죽여, 죽여!
12개 있지, 12개 있지.
앞으로 앞으로.
다 죽여!
어디, 어디, 어디?
그렇지, 잘했어.
맛있는 양념 통닭.
저 밑에, 밑에, 밑에.
오.
꼼달콩!
오! 사람! 아!
됐어, 됐어, 됐어.
내가, 오래가 마모루, 오래가 마모루.
저거 죽여, 죽여! 빨리 죽여버려. 아, 오케이, 죽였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Calm down man! Calm down man.
예.
한 다음에 지금 올라가 주시, 저거, 나 들고
도와줘요, calm down man.
올라갈게요.
올라가심.
자, 로얄 럼블 시작합니다.
창민님, 그 기역자 아시죠? 기역자?
기억자요?
야, 자동이 죽었어.
기억자가
안 돼. 야, 우리 그냥 시원하게 나갈까?
아니, 나 뚫고 기역자도 모르면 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되죠.
아, 나 뜨고, 알죠. 기억자는 알죠.
알죠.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그거 아니에요!
아, calm down man! Calm down man! Calm down man!
아니, 위에서 내려오셔가지고 또 못 봤어요, 그림을.
Calm down man!
양쪽에서 얼음 안 잊어주죠.
아, 캡틴
아니, 위치가
아,
챗님 감사합니다.
고안을 그어버렸네요, 제가.
괜찮아, 괜찮아.
<laughs> 죄송합니다.
야.
아, 이거 안 나온다. 아, 미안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내려가자. 야, 거기서 뭐, calm down man 비켜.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괜찮아, 괜찮아.
길막까지 했네, 죄송합니다.
아, 완벽.
바로 보이죠? 오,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야, 잠깐만. 뭐, 어디야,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죽여, 죽여. 빨간 머리 죽여. 저거.
아씨, 각이 안 나와. 잡으러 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캄다운맨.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죽여버려.
가서 죽여버려.
아씨, 실화냐, 이거.
저 앞에 보이는 결승점.
오케이.
잡았다.
이따이!
둘이 맞절하세요.
이따이! 아, 이따이! 어디, 어디, 어디?
달팽이 교미하는 것 같은데, 이거?
둘이 맞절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이따이!
자, 신랑 신부 맞절.
이따이!
아, 오케이. 아, 신랑 신부 입장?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예, 저, 침착 방패! 침착 방패! 아예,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자, 저 따라오세요.
아, 가만히
자,
아,
있으세요.
내가 리더야.
살려드릴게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잠깐만. 아, 그 복조기처럼 움직이지 마시고 가만히 있어요.
침착 방패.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침착 방패! 침착 방패! 어디야, 어딘데, 어딘데? 오케이, 침착 방패가 맞아줬어.
아.
막아줌.
오케이.
찜기 방패.
저 건물에 있다, 건물에 있다.
네, 첨보라고 해주세요.
전보, 전보, 딱.
네, 복수하러 갈게요. 저 건물 안에 있는 거 확인. 건물 안에 있는 거 확인.
어이구, 튕겨졌네. 정보 손실을 방지하도록 프로그램을 닫으세요.
아, 뭘 깔아놓은 거예요?
컴퓨터에 메모리가 부족합니다.
찾아보자. 스모프! 아!
아,
예.
어! 어.
맛있는 양념통.
저거 죽여버려, 죽여버려.
빨리 죽여. 고춧가루 뿌려.
아이씨.
아, 뭐해? 죽이라고.
빨리 뿌려.
아, 내가 뿌릴 거야, 뿌릴 거야, 뿌릴 거야.
고춧가루 뿌리라고.
아, 나 더 이상 닫을 게 없는데.
머신 건!
나이스, 나이스.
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내가 잡으러 간다.
오케이, 못 꼈어, 못 꼈어.
아, 더 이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맨하탄 프로젝트 형에 처한다.
한 명 더 있어.
온다, 온다, 온다. 왔다, 왔다.
뭔데? 방금 그거 아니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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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꺼졌어요, 방송?
죽여!
아!
응.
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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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로
지금 꺼졌어요, 방송?
우리 꺼진 것 같은데요, 방송이?
레로 레로.
그래요?
방송에
야, 방송 다 켜져, 이거 꺼졌네.
헤드 맞았어, 헤드. 헤드 맞았어.
아, 켜졌대, 또. 켜졌대요.
응. 그렇지, 꺼.
다 키고 끄지 않았는데?
응.
참나.
그 메모리 딸리면 가끔 그 XSplit이
자동맨이 와서 이제 자동으로
이게 자동이랑 빨리 하려고 일부러 다
헷갈려서 응.
자동맨이 왔기 때문에 이제 방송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죽은 거예요. 자동이랑 빨리 하려고.
응.
그래요?
예, 예.
예, 그 공기 전염이거든요, 이게.
예. 아니, 랜선 감염, 랜선 감염.
아, 네, 이빌 호구님 감사합니다.
랜선웨어라 해서. 예.
참. 내 컴퓨터 좋은 컴퓨터인데, 그쵸? 970인데. 램 16기가요.
총소리 도내하지 마라. <laughs> 실버 도계자 감사합니다.
아, 돌문어님 구독 감사합니다.
양파링 새로운 맛 나오신 거, 내가 나온 거 아십니까?
양파링 새로운 맛 나오셨다고요?
몰라요.
아, 양파링 높으신 분이구나. 아, 오케이.
제가 양파링 근원까지 알아야 됩니까?
양파링님께서,
Die.
네네네.
Every time you die,
<laughs>
양파링 굉장히 그
you have to see this. This sad pathetic silver
아니 높으신 분이에요, 양파링.
예.
그러면 무슨 맛인데?
surfer defeat. If you play this game,
탄두리.
어?
this image imprinted in your retina.
양파링 양파 맛이지 뭐.
And how appropriate, because
너와 단둘이, 우리
아니 그러면은 탄두리
this picture
단둘이,
맛이지 왜? 아, 탄두리 링이지 왜 양파링이야?
expresses better than words my feelings on this game.
뚜이 뚜이.
달콤.
Just look at it.
아, 탄두리, 양파에다 탄두리를 입혔다는 거지.
That sums up the whole thing. What did I say before?
아,
This game's not bad?
달콤한 얘기.
Well, no, this is fucking horrible!
아니 근데 메로나 딸기 맛 이런 느낌인데?
And I dare you to play it.
딸기 맛 메로나 이런.
그거 알아? 메로나에 메로나 안 들어있대. 아, 메론 안 들어있대.
Way, way
네.
나 그 사실을 알고 굉장한 충격을 받았거든?
difficulty is like this is
아니, 그러니까 메로나 딸기 맛이 있다니까?
있어요.
아, 메로나에 멜론이 안 들었다고.
예.
들어와서 다시 구독 시작했어.
메로나 망고 맛도 있어.
딸기 나죠.
또 하나?
아, 네, RLAJD님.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뭔 소리야 이거?
아, 이거 글로벌 단축키가 뭐였지? 아, Caps Lock이구나.
이거 뭔 소리야 이거?
너무 버벅된다 이거.
침, 착, 맨이랑 돌, 돌, 또리 끼고
아니 뭔 소리야 이거? 아니 내 비행기 왜 멈췄어?
이걸 누르면 되나?
한다는 건 1등 하지 않겠다는 뜻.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지?
여기로 가죠.
자기학교?
오케이.
아, 아우,
Go!
학교.
아우, 탁월한 선택입니다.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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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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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로 찍어, 찍어.
아이 팡팡 학교 학교 학교.
빨간색, 빨간색.
빨간데 파란데 어디야? 팡팡?
어,
오케이.
팡팡.
우리 교육받으러 간다.
팡팡. Taster's choice 나의 선택.
저기 교육받는 데거든요? 저기서 참교육 받아야 돼요, 우리.
네.
센세들이 많기 때문에.
졸업장.
여기 옆에, 옆에 swimming pool 보이죠? 그 바퀴 모양, 철 모양.
네.
예. 일단 예.
요철 할 때 그 철자. 그 철자 건물로 들어가야 돼요.
예, 저 일단 수영부터
오케이?
네.
예.
수영으로 갑시다. 수영.
수영장 가자고?
여기 가면은 수영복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아니, 수영장에 아이템 많이 없을 텐데?
아니야. 근데 거기 안전해.
야, 여기 속 있다.
아니, 그게 무슨 철자 모양 그 바퀴 모양 아니잖아요.
뭐? Fuck you?
아, calm down, man.
아니야.
Come over here.
Come down.
Come down, man. Come over here.
예.
예, 이쪽입니다.
Come over here.
아, 그 뒤에 저 또 약간 도망 도망
Come. 아!
Calm down man!
안돼.
아.
Calm down man!
Calm down, man.
아, 씨발 새끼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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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개새끼야.
야, 복수하러 가자. 야, 가자.
아, 씹새끼들.
우리 조직의 쓴맛을 보여주러 가자.
저거 저거 가자.
어? 우리 침벌레를 지근지근 밟아서 침벌레 잘했어.
야, 조직의 쓴맛 보여주러 간다. 어딨어요? 침착맨님 죽은데 어디에? 2층이에요?
새끼 이거 어?
자, 예, 꼭대기.
저기도 있다.
어.
꼭대기 3명 있었어요. 3명.
응.
어.
죽이고
침착맨님 저 관전해주세요. 제가
완전 알겠습니다.
저 트위치식 복수 들어갑니다.
빨리 침투부 구독하라고 해야겠다. 이 새끼들.
구해주러 왔구나, 형.
그러니까.
대가리 터뜨려버리.
아니,
아니, 나도 잡혀왔어.
나도 잡혔어.
어. 너도?
나도?
나도?
야, 나도.
나도.
아니 무슨 패드 지원도 안 하면서 패드 진동을 왜 넣어놨어 이 미친 게임.
미친 게임이에요?
아, 아니 죄송합니다. 아, 어제 그 배틀그라운드 핵심 개발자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 플레이어스 언노운, 브랜든 그린, 그 사람하고 저걸 했어.
플레이어스 언노운.
의형제를 맺었단 말이야.
복수했습니다.
욕하지 마.
그래, 유저한테 미친
야,
야,
게임.
유튜브 침투부 구독해라.
어? 유저한테 미친 게임.
침투부 구독해라.
니네들은 뭐 먹고 사니?
응.
유튜브 침투부 구독해라.
제발 한국 사람이면.
지옥 가서 아버지랑 침투부 구독해라.
오케이. 아, 지금 패드립 치신 겁니까?
아니, 지옥에 침투부가 있어요?
아, 지옥에 있어.
아, 되게 지옥 인프라가 괜찮네.
아, 그러니까 침투부 지옥에 있으면 할만하지.
아, 지옥도 괜찮은데?
가서 침투부 구독해라.
지옥. 어. 침투부 구독해라.
야, 자동맨.
너도 침투부 구독해라.
자동맨 다 죽였어.
진짜 한국 사람이라면 진짜 제발 좀 구독합시다.
유튜브 침투부 구독해라. 알았어? 제발 구독해라.
제발 침투부.
제발 구독해라.
오케이.
그 구독하고 나오는 길에 똘튜브도
복수했다.
야, 니네 그냥 어?
구독해라.
오케이.
맞고라고 끝내 빨리.
자동 튜브도 구독해라.
어, 맞고라고 끝내.
자동튜브도 구독해라.
새끼들.
구독천국 불신지옥이에요.
아니면 그거 어때? 수류탄 하나씩 들고 맞고라 하는 거야.
맞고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아니면 연병장으로 나와.
아니요. 아니요. 끝까지 이겨주세요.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부탁입니다.
어.
제 마지막 그 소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침착맨의 유지를.
전 잠깐만 피카츄 모셔놓고 화장실 좀 다녀올게.
제 머리를 잘라서 허리춤에 차고 같이 1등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아, 지금,
같은 곳을 보고 싶어요. 죽어서라도.
혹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어깨에다가 달아드릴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 바람의 예.
좌김도 우침착, 이렇게 해서.
네. 무한의 주인 보셨어요?
아, 저 봤죠. 당연히 봤죠.
예, 이렇게.
아, 압니다, 압니다.
거기에 이제 머리 옆에 붙이고 다니는 애 있죠?
예. 예,
닌자.
예.
예.
초반에 나오는.
저기,
그것처럼 붙여주세요, 어깨.
자기 마누라랑 딸 아닌가?
예.
예.
어.
저랑 저랑 김도님 <laughs> 머리
김도랑, 예.
어,
하나씩 붙여주세요.
네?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내 머리 왜 붙이는데?
오케이. 인정.
어,
어.
죽으셨으니까.
아, 그거
응,
어. 아니, 그 양쪽 어깨가 다 무거우면 안 되니까 하나씩
무한의 주인.
네.
하자. 내가 김도 머리 붙이고.
하나씩 하나씩 좋죠.
어, 어.
아, 나는 그러면은 더, 나는 아니, 초갈 말고 나는 더 높은 곳을 보게 하기 위해서 내 머리 위에다가 붙여야겠다.
그럼 초갈로 하지, 초갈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머리 위에 머리 어떻게? 머리 위에 머리.
어, 듀얼 코어로.
아, 듀얼 코어로 간다.
어,
김도 코어.
어. 암도와 김도.
응.
암도와 김도.
어,
암도와 김도면 김도죠.
어, 어, 오케이.
이제 어디로 가냐면은 제가 다음 행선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4대강 따라서 쭉 올라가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녹조라떼 드실?
예.
녹조라떼 한잔 하실?
여기 뭐라고 그러죠 이거? 조조폴로 가세요.
뭐 조조폴.
아, 수고했어.
게오그로퍼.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하버브릿지 한번 구경하시고 감상하시고 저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기념품 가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아, 이거 완전 저건데?
예. 예, 기다리셨다가 여기 오페라 하우스에서 감상 한번 하시고.
이 지금 바로 그, 트래블 플래너.
예.
어, 침착 트래블에서 나오셨나요?
침착맨님,
예.
아키하바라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아키하바라.
아직 못 가보셨구나.
거기 그거 아니에요? 네다십 아니에요?
예. 나도 씹.
그 약간 씹덕들의 그 메카 같은 데예요.
예.
성지순례야 되는.
좀 냄새 많이 나나요? 십덕 냄새 많이 나나요?
아, 바로,
어때요? 괜찮아요?
거기가 어떤 동네냐면 씹덕들이 어깨 쫙 펴고 위풍당당하게 이게 어?
네. 아,
목에 힘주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동네예요.
거기 가면은
신풍당당 십덕들이.
네. 씹덕당당.
네, 십덕당당, 신풍당당.
거기 가면은
세계에서 단 한 군데 거기밖에 없어요.
우리 같은 인싸들은 그거 적응 못해요. 거기는 가면은.
적응 못해요? 그러면 거기 가면 그 어깨 수그리고 다녀야 돼요?
아, 예, 바로
죄지은 사람 마냥?
맞아요.
고개 딱 깔고 다녀야 돼. 예, 고개 수그리고
눈 깔고 다녀야 돼.
아,
눈 깔고 고개 깔고.
참, 세상이 말세네요. 아무튼 아키하바라에서 어떻게 뭐 고된 수모를 당하셨나요?
아니요, 정말 즐거웠어요. 아, 제가 씹덕이라.
아, 그래요? 어깨 당당히 피셨나요?
거기는 김도랜드죠.
어깨 당당히 피셨어요?
김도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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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랜드 구독해주세요.
아, 김도랜드 구독
오프라인 김도랜드.
아,
꼭 해주세요.
저 봤어요. 김도님 방송에서 10만 원 주고 티셔츠 사신 거. 겨드랑이 티셔츠.
어.
아,
겨티.
네, 그거 보고 저 화들짝 놀라서 나가버렸잖아요.
<laughs> 아, 거기까지 다 보셨어요, 근데?
<laughs>
그거 보고 바로 나갔어요.
아, 들어오자마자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못 참겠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사실 그거 참으면,
그래도 많이 참으셨네. 그 정도면 그래도 많은 아, 네.
제가 그 박근혜가 대통령 된 거까지 참았거든요, 저도.
그래요?
예.
근데 그거는 못 참으셨어요?
예.
거기에 그 이제 씹덕들이 좋아하는 물건들 많거든요.
4대각으로 간다.
그래서 약간 그런 거예요.
아, 뭔데?
원피스 같은 거예요.
누가 쏜다.
세상의 모든 그
아, 원피스. 세상의 모든,
싸움이야?
씹덕 용품들이 다 있어요.
나도 끼어야지.
아! 예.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어디 갔어, 이거?
거기서 얼마치 사셨어요?
거기서 한 7, 80만 원어치 산 것 같아요.
어디 갔지, 이거?
게임 마이크를 꺼달라고?
한 5, 60만 원? 그 정도?
아, 그 게임 마이크를 계속 키고 있었네? 죄송합니다.
예.
예, 지금 창매님 지금 <laughs> 똘똘이 어깨에서 자꾸 말씀하시,
천상의 목소리.
아,
뒤, 뒤, 뒤.
똘똘이 옆에서 계속 말하더라고.
진짜 죽은 사람처럼 들렸겠네요. 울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태어나서 일본 처음 가봤는데
미안합니다.
저 뒤.
예.
거기밖에 안 갔었어요. 아키밖에 안 갔어.
아키하바라밖에.
거기서만 있었어요.
여기 갔어.
아키하바라는 일본이 아니잖아요. 따로 독립된 교황청 같은 데 아니에요?
아, 약간 비슷해요.
그 특별지구.
특별지구.
그 일요일 되면은 그 도로 쪽으로 이제 다닐 수 있거든요.
씹덕지구. 예.
보행자들이.
약간 저런 거죠. 그 현대 다시 부활한 알카트라즈 같은 곳이에요.
알카트라즈.
예. 거기 탈출하려고.
똘똘이 앞으로 갈게. 색출, 죽여, 죽여.
어.
내가 앞으로 가서 색출할게.
자, 지워버리세요. 그 커맨드 앤 컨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자,
It's moving.
Go, go, go.
커맨드 앤 컨커. 자, 나는
찾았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일꾼 차량이다.
찾아보자.
자, 보병을
아,
스모프.
발견했다.
똘똘똘이 기절했다. 자동 빨리 구하러 가자. 아, 자동!
아,
이 새끼야!
야, 개잘해.
새끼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갈 거야, 갈 거야.
똘똘이 살려야지.
빨리, 빨리.
간다.
아, 좋습니다.
근데 이거 기절 사망이라 애들 또 있다.
어.
아, 걱정하지 마.
조심해야 된다고.
괜찮아. 나 살리면 된다. 나 살리면 된다.
사람을 살리는 총.
어.
활인총. 혹시 침착맨님 그 무사시 건도라는 애니메이션 아세요?
영날총. 예. 김도는 알아요.
유사시
아, 네.
건도는 모르겠는데요.
김도.
무사시 김도.
혹시 씹덕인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아, 그게 총으로 약간 무술하는 그런 약간
야, 집으로 들어가자. 빨리, 일단 집으로 들어가자.
네.
이퀄리브리엄 같은 그런 만화인데
이퀄리브리엄. 예.
되게 돈이 없어가지고 그 만화를 좀 만들다 말았거든요.
네.
그 보면은 그래서 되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지금 제가 배그할 때 권총 쓰는 느낌.
그런 어떤 느낌이에요?
아.
권총에서
죄송하지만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예, 씹덕 용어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퀄리브리엄이 뭔지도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모르겠고, 예.
예.
아, 지금 토악질이 나오려고 하는데요?
예시는 둘리선에서 해주세요. <laughs> 저는 둘리 이상 가면 못 알아듣습니다.
어. 어.
그 김도님 그 비행기에 보면 저기 토악질 나올 때 쓰는 봉투 그거 안 챙겨왔어?
예. 야, 여기 옆에 이거 담배가 엄청 많.
아, 그거 있더라고요. 그 똥 참는 약 있더라고요.
똥 참는 약.
어.
그러니까 똥이
아, 일본에.
지사제 아니야?
나오려고 할 때 그걸 틀어 막아주는 약이 있어요.
아, 그건 지사제가 아니지. Oh my god.
아, 그래요?
지사제도 아니고 일본에 그게 있더라고. 막.
급똥을 막아주는,
코르크 동봉대 있나요?
어.
그러니까 무조건 막아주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지연시켜주는 거거든요.
어.
예.
근데 그게 이제 좀 획기적인 상품으로 나왔더라고요. 아, 네, 저거 맞아.
저 같은 사람한테 꼭 필요한 약인데요?
아, 그래요? 아, 좀
아, 약간 그
저는,
긴장하면은 좀 마려운 사람들 있잖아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있나요?
예, 그런
예, 저는,
어.
사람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예.
어.
저는 마려운 그 느낌 나잖아요?
예.
5분 안에 싸야 돼요.
그리고 그것도 있대요. 그 똥이 마려우면은 언제쯤 쌀지 예측해주는 그 기기가 있대요.
오케이.
아, 어플.
아,
아허. 어플,
아.
네. 그러니까 자신의 이제 생리작용을 좀 기록해 놓으면은 이제 패턴에
오케이.
아,
맞춰가지고 내 언제쯤이면 이게 나온다.
어.
언제쯤 나온다.
대변 주기 앱이네.
예상해주는 그 어플 있대요. 예.
대변 주기.
마치 그
대변 검출 F이네.
앱하고 연결하면은 그 네이버 지도 같은 데 딱 나오면은 여기에 사람이 딱 있으면 측정이 돼가지고 5분 안에 쌀 것이다 하면 여기 주위에 이것처럼 원이 이렇게 딱 그려지겠네요.
예.
이 안에서 싸야 된다.
예. 그 장 같은 거 이제 엑스레이 돼 있는데 이제 현재 똥 위치 이렇게 해가지고.
현재 똥 위치.
예.
자기장은 여기.
예.
세상이 정말 발전했네요.
야, 똘똘이 차 있다 앞에 다시야.
어?
저 NW.
어.
창고 쪽으로 차 세운 것 같은데. 뭐지? 소리 나지?
죽이러 가자. 어.
네, 소리 나요. 어디서 난타하는 거 아닌가요? 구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 어느 집으로 갔지?
야, 신명나게 두드리는데?
음. 팝콘 TV.
아, 창고에 있다. 야, 창고에 있다. 창고에 있다.
나 창고 보고 있어.
오, 두 명, 두 명!
어.
두 명, 세 명인가?
오, 야, 쏙쏙 들어가고 있어.
아이씨, 한 발 안 맞아.
쏙쏙 들어가. 쏙쏙.
이거 관전렉 때문에 그래, 관전렉.
요리조리.
아직도 관전렉은 있죠?
집으로 들어갔어요. 똘똘님 위험해요.
똘똘이 백업해야 돼.
백업.
창고 뒤쪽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똘똘이를 백업하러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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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따 마냥 화장실에 갇혀가지고
어디 갔어, 얘들?
아저씨는 오랜만에 왔는데 또 죽어있네요 하하하.
1층에 있어?
잠시만요.
제가 알 것 같아요. 거기 있어요. 옆 동네. 옆에 있어요.
아, 네, 곰린졸님 4달러 감사. 아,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총알 다 쓰시면 됩니다.
아, 예. 다 쓰고요.
곰린졸님 4개월 구독
오케이.
다 써야지 죽입니다.
고마워요.
원래. 하나는 어디 갔어?
아, 근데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하나?
나 자동맨 빼고 갈게.
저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언더테일이랑 니어토마타랑
어디?
저 지나갔어.
이 게임은 그거 같은데?
똘똘 왼쪽, 왼쪽.
왼쪽? 이거 허니 셀렉트 아니야?
저기 SW 다음, SW 다음.
SW 다운, SW 다운.
허니 셀렉트에다가 2B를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언더테일 노래를 입혀놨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죽여, 죽여, 죽여.
아, 데드 올라이브예요?
저기 있다. 야!
와, 아! 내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다.
뭐 치는 거야? 오케이.
아니, 데드 올라이브 이렇게 커스텀 만들 텐데?
그럴 수 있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허니 셀렉트 아니라고? 뭐야, 뭐 콜라보로 나온 거예요?
파편 수류탄에 의해 자동맨과 똘똘똘 이님이 사망하셨습니다.